시의회가 추경 예산안 심사에서 울산시의 예산은 그대로 두고 교육청 예산만 무더기로 삭감해 노옥희 교육감이 강력히 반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교육 예산 요구액의 십 퍼센트가량이 무더기로 삭감되면서 각종 교육 현안 사업 추진에 큰 어려움이 예상됩니다. 김익현 기자입니다.
실내에서 야구와 축구 등 각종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가상현실 스포츠 교실. 비와 눈, 미세먼지 등 날씨에 상관없이 체육활동을 할 수 있고 체육에 관심이 없던 학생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등 효과가 증명됐습니다.
원래 스포츠를 안 좋아했는데 이거 하면 브이알로 인해서 조금 괜찮아졌다.
하지만 현재 학교 열 곳에 설치된 이 시설을 여든 개 학교에 추가 설치하려던 교육청의 계획은 무산됐습니다. 시의회가 관련 예산을 무더기 삭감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 교육을 대폭 강화하겠다던 계획도 큰 암초를 만났습니다. 에이아이 교육 기반 확충을 위한 스마트패드 지원 사업과 교육용 노후 컴퓨터 교체 비용도 무더기 삭감됐습니다. 노옥희 교육감이 시의회 본회의에서 강한 유감을 표하고 본회의장에서 퇴장하는 초강수를 둔 이유입니다.
가상현실 스포츠실 구축하고 또 스마트 패드 제공하는 문제는 지금 변화하는 시대에 맞는 그런 사업이라서 학교에서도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반응이 좋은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들에 대해서 대폭 삭감한다는 건.
이번 추경 예산안 심의에서 교육청 예산은 교육위에서 이십팔억 원 삭감됐다가 예결위에서 백육십사억 원으로 삭감액이 대폭 증가했습니다. 울산시의 예산이 각 상임위에서 오십칠억여 원이 삭감됐다가 예결위에서 전액 부활된 것과 비교하면 대조적입니다. 교육 예산이 무더기로 삭감되면서 임기 일 년이 채 남지 않은 노옥희호의 교육 현안 추진에 상당한 차질이 예상됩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